제 그 에스엔에스 화면에 올려놓은 건데요. 일면 기사예요. 기사의 제목을 보면 일면 헤드라인으로 탈출구를 찾는 청년들 영끌 베팅에서 가상화폐 cryptocurrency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기사가 일면으로 나왔거든요. 그래서 요걸 보면서 해시태그 일면 끝물썰 이번에는 뭐 이렇게 해시태그를 달았는데, 보통 이제 일면에 기사가 이렇게 일면, 일면에 나올 수 있는 기사가 이제 금융기사는 사실 잘 없는 편인데, 투자나 이런 것들이 잘 없는데, 일면에 나오면 어떤 상황이 거의 끝물에 갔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그 속설 아닌 속설 같은 게 있어요. 그래서 어, 예를 들면 어떤 게 있냐면, 뭐 과거에, 과거에 이제 뭐 이천팔 년 금융위기 직전에 이천칠 년에 보면 코스피가 이천을 넘었잖아요. 이천이 넘는 순간 일면 머리 기사에 대망의 코스, 코스피 이천 고지를 넘었다 이런 식으로 일면 기사 딱 나오고 고점을 <laughs> 찍었거든요. 그래, 그런 식으로 했던 게 있고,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오고 나서 천이 깨지고 나면, 어, 천이 깨지고 나면 이제 망연자실한 장면 천이 깨졌던 그런 이야기하면서 일면 기사에 딱 나오기도 하고, 뭐 누가 마포대교에서 뭐 그런 주식에, 주식에서 아웃당해서 비관해서 뭐 시비를 벌이다가 뭐 소방 출동한 경찰과 소방관에 의해서 뭐 내려왔다는 등 뭐 그런 기사들 나오고, 그 다음에 저는 기억에 선, 선명하게 남는 게 이천팔 년 시월이 저점이었거든요. 그때 이제 백분 토론 주제에서 코스피 천이 깨진데 어떻게 하면 좋으냐 해서 박경철 아저씨 나오고 이랬던, 딱 이렇게 공중파에서 그런 이야기가 나오면 특정한 현상이 거의 극에 달았을 때 그런 현상이 나와요. 또 마찬가지로 그런 거 있죠. 뭐 성공시대 뭐 이런 거 나와보면 벤처회사 뭐 이런 새로운 기술로 뭐 매출을 얼마를 찍었고 수출 백만 불을 찍었네 이런 이야기를 해서 막 조명될 때, 그때 그 기업이 반짝 잘 나갈 때, 그러다가 그냥 그 회사가 그 지, 지나 몇 년 뒤 지나서 봤더니 확 사그라져 있거나 이런 상황들이 많이 생기잖아요. 그래서 그런 징크스가 좀 있-, 있었던 경우가 많아서 제가 갑자기 어, 이 뭐지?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들어서 캡처를 했는데, 요새 그렇게 정말 그 코인을, 코인류, cryptocurrency 이렇게 많이 하는, 하나요? 미수사랑님께서, 아, 제 주변에서는 기존에 주식하던 분들 중 절반 정도가 코인도 하세요라고 했는데, 연령은 삼십, 사십 대 정도도 한다고요. 그래서 아마 오십 대 넘어가면 코인에 대해서 아주 부정적인데, 개인적으로 저는 코인에 대해서 뭐라고 해야 되나, 뭐 부정적이라 말하기는 그렇고 가치 판단이 안 되는 건 투자하지 말자가 제 신조라서, 제 머릿속으로 굴려가지고 가치 판단이 안 나오면 valuation이 안 나오잖아요. 이렇게 그런 거 좀 투자를 못 하겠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게 주식이어도 그걸 투자 못 하거든요. 근데 이제 주식이어도 어, 내 valuation상 이거는 내가 투자하기가 부담스럽다라고 하면 투자하지 않는 편이라서, 저는 이제 딱 제 같은 사고방식이 있으면 코인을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저는 코인이랑 거리를 두고 있는 상태이긴 한데, 어, 많이들 하시긴 하시나 봐요. 음, 지역 맘카페 코인 이야기 가끔 올라오는 거 봤고, 건너 건너 코인에 돈 넣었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라고 하시는 걸로 봐서 주변에 이제 직접적으로 들리는 이야기는 되게 많은데 아주 가까운 지인이 하고 있지는 않다 정도인 것 같네요. 삼십, 사십 대.
삼, 사십 대에 정말 많이 하나 봐요. 근데 그 넓은 범위로 하면 투자가 원래 투자와 투기를 구분해서 설명할 수 있지만 또 넓은 범위에서 투기 영역에 있는 거 있잖아요. 그것도 다 투자라고 표현을 하기 때문에 그냥 그냥 투자라고 할게요. 그 투자하시는 입장에서 어떤 자산을 사서 투자를 하시는 입장에서는 변동성이 어느 정도 나와줘야 화끈하게 올라가서 이렇게 자신의 그 그런 그런 자기 자산이 늘어난 거에 대한 쾌감이 어느 정도 느껴져야 그거를 투자 대상으로 삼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신 것 같아요. 특히 이제 그런 성향의 경험이 적으신 분들, 투자 경험이 적으신 분들이 좀 아마 그럴 것 같거든요. 변동성이라는 게 양날의 검이 되어서 그 자신의 자산을 빠르게 갉아먹을 수 있다는 사실을 경험으로 인지하지 못하면, 그걸 인지하기 전까지는 경험이 적을 때는 아무래도 변동성이 커야 내가 뭔가 화끈하게 한번 딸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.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멀쩡회사 같은 경우에도 변동성이 확 나오면 주린이들이 확 들어오는 경우가 있죠. 그래서 그럴 때는 제가 좀 조심스럽게 걱정되는 부분이 있고, 블로그에서 짤막짤막하게, 블로그는 짤막짤막하게 올리잖아요. 블로그에서 그 쓸데기 없는 걸 제가 많이 올리잖아요. 왜냐하면 왜 많이 올리냐면 그게 조회수가 압도적으로 많아요. 압도적으로 많아요. 그러니까 다른 글 있잖아요. 뭐 분석이나 뭐, 뭐 좀 기사 이런 거에 대해서 의미 있는 이야기 스크랩하거나 뭐 이런 제가 코멘트를 하잖아요. 그런 거에 비해서 그 쓸데기 없어서 오늘도 달리나 오씨 뭐 이런 글을 오시면 압도적으로 조회수가 많거든요. 그래서 아, 그런 것들을 사람들이 좋아하는구나를 많이 느끼는데, 이제 그런 걸 주로 이제 많이 보는 주린이 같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기업이라도 overshooting을 딱 하는 구간에 많이 들어오거든요. 예를 들면 여기서 뜨끔하신 분 혹시 계실까 말을 조심스럽긴 하나, 일월 달에 일월 달에 구만 원 딱 넘어갈 때 삼성전자 사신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. 저는 딱 구만 원 넘어가는 순간에 제가 제 채널에 분석글을 썼지만, 이거는 가치투자 영역, 지금 현재 단기 관점에서 가치투자로 새로 신규로 진입하기는 좀 부담스럽다는 이야기로 해서 약간 조심하라는 뉘앙스를 드려, 드린 적이 있어요. 그래서 뭐 결정 알아서 하겠지만 그래도 제가 이제 그런 식의 valuation상 그렇습니다, 뭐 이런 이야기를 드렸는데, 근데 마침 그때 이제 보통 개인 주린이들이 변, 높은 변동성으로 상승을 하니까 많이 들어와 가지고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많거든요. 지금 이제 그러고 나서 지금 한 넉 달 지난, 석 달 넘게 지났는데 지금 주가가 지금 요 모양이죠. 만 원 이상 빠, 십 퍼센트 이상 빠진 상태에서 시작하는 옆으로 기고 있는 이런 상황이잖아요. 그래서 고민스러운 건 <laughs> 뭐냐면, 아, 이거는 제가 설명, 말로 설명을 해서 그런 변동성을 좋아하는 이런 것들을 제가 말로 설명해서 이거를 그 사람이 그 실수를 하지 않게 도와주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좀 시간이 걸, 제 입장에서는 좀 시간이 걸려서 시장에 적응해 나가는 과정으로서 필요하다는 생각이 사실 좀 들기는 하거든요. 그래서 제 채널에서 주린이들이 빨리빨리 적응해서 쉽게 쉽게 잘 적응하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부분이 어떻게 보면 고민할 부분이긴 한데, 그러니까 제가 채널을 운영하면서 고민할 부분이기는 해요. 그렇지만 제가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, 제 투자를 하고 제 투자 방법을 설파하는 입장에서는, 아, 저분들은, 예, 그런 걸 선호하는 분들은 내가 당장 말로 해서 설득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좀 시간이 기다리면 또 그런 분들 중에서 이제 뭐 주식은 나랑 안 받나 보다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, 아니면 그 자기가 하는 투자법이 잘 돼서 계속 하신 분도 계실 거고, 아니면 아, 뭔가 이 방법이 아닌 것 같다, 제대로 공부를 해보자 하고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그 세 번째 케이스가 저를 찾아오면 저랑 열심히 소통을 잘해서 그런 분들에게 좀 약간 정보도 쉐어하고 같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. 뭐 이것저것 하다 코인 이야기하다 많이 돌았는데, 공통점이 있다면 주식할 때도 주로 차트 보고 하는 분들이 코인도 많이 하세요. 그쵸? 차트는 똑같이 나오니까 공통적인 부분이라서 주식 차트랑 코인도 차트가 그려지니까 아마 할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제 입장에선 valuation 계산하고 배당률 계산하고 하는데 안 되잖아요. 그 잣대를 내면 안 되니까 valuation 아까 제가 했던 그 말이랑 좀 비슷하게 되는 부분이 있죠. 그분들께는 주식이나 코인이나 valuation 안 하는 건 마찬가지라 그런 듯합니다. 예, 정확하게 그런 이야기죠. 코인이 뭐 얼마를 돌파했다, 김치 프리미엄이 얼마다라고, 오, 뭐 잘 나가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, 사람들은 아무래도 그쪽에 많이 관심을 두는 건가 봐요. 이게 좀, 이게 정말 냉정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이 코인류 있잖아요. 특히 비트코인으로 대별되는 그 코인류들이 뭐, 그러니까 딴, 딴 거 말고 비트, 비트코인, 이더리움 뭐 요거만 이야기를 하자고요. 메이저잖아요, 걔들이. 그게 과연 이제 그런 화폐의 기능을 대체할 수 있는 정말 수단이 제가 볼 때는 현재로선 별로 높지 않거든요. 왜냐하면 변동성이 너무 크면, 네, 달러가 막 심하게 변동하면 달러가 결제 수단이 될 수 없잖아요. 그래서 변동성이 크면 결제 수단이 사실 될, 되기는 어려운데, 만에 하나 뭐 지금은 그렇지만 나중에 아닐 수도 있다. 지금은 이제 된다 안 된다에 대한 valuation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변동성이 큰 거 나머지는 아니다라고 하면 그 가능성을 조금 열어놓는다고 본다면, 어, 하여튼 그래도 그 그렇게 그 역할을 차지할 수 있을 거냐, 아니면 그 역할까지 가지 못한다면 궁극의 목표는 그거거든요. 궁극의 목표. 궁극의 목표는 이제 그 결제 통화로 가는 게 뭐 궁극의 목표라면 그걸 가지 못한다면 이게 약간 좀 뭔가 이렇게 과거에 반복되어 왔던 그런 버블의 역사들이 반복되는 것일 수도 있다라는 그런 경계감들이 사실 좀 시장에는 있기는 하니까, 제 입장에서는 그게 그건지 아닌지 전 잘 모르겠으니까 저는 어 뭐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왜 포기하냐라고 하면 저는 그 기회는 버리고, 그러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잔잔바리로 이렇게 꼬박꼬박 조금 조금씩 벌어 제 자산 배당 투자하면서 좀 늘려가면서 하는 방식으로, 그러면 이제 뭐 비트코인이 결제수단이 되든 안 되건 나는 이제 내가 하는 일상생활을 똑같이 잘 좀 더 높은 퀄리티로 되게 비용을 지불하면서 할 수 있잖아요. 이게 요 투의 코멘트를 버핏이 했던 이야기에서도, 그러니까 말로만 뭐 버핏을 인용하는 게 아니라 가급적 이렇게 그런, 그런 좋은 아이디어나 이런 것들 좀 따라가려고 하는 입장에서는 제가 그래서 아무래도 이 인간은 왜, 버-, 왜 코인에 관심이 없나 라고 하면 이런 목적이라고 생각되면 돼요. 그러니까 어, 아주 낮은 가능성으로 결제 통화가 될 가능성을 열어놓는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하는 부분에서 좀 조심스럽긴 해요. 포트폴리오 투자에서 분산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는 그게 결제 투자가 될 가능성을, 가능성의 확률을 한 이, 삼 퍼센트라고 한다면 자기 포트폴리오 이, 삼 퍼센트 정도는 코인을 투자하는 게 좋지 않겠냐라고 하시는 분도 있긴 한데 뭐 그것도 나름대로 일리가 있는 거지만 일단 저는 그렇다.